이걸 하면 좀 낫습니다. 날파리가 안 붙죠? 날파리가 상당히 많네. 요 밑에 여기 전부 다 감나무라서 날파리가 많습니다. 요 위에 감나무 많죠? 여기 감나무가 좀 많습니다. 건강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줌마들, 저 동네 아줌마들 태우고 와야 돼요. 이 더운 날 꼭 그런 거 해야 되겠습니까? 예? 안 그렇습니까? 좀 시원한 날 해도 될 텐데. 완전 덥습니다. 차. 일단 좀 차 좀 그거 해야 돼요. 이거 덥거든요. 하여튼 지금 차가 시원해질 동안 지금 어디 가야 되냐면 저기 그 동네 아줌마들 그 보건소 아닌가? 오늘은 모르겠습니다. 보통 보건소나 아니면 뭔가 뭐 합니다. 맨날 쓸데없는 걸 행사를 많이 해요, 저기. 근데 여기 경로당이 없어서 저 밑에까지 가야 되거든요. 차 타고 가야 되는 거리라서 그 태우러 가야 됩니다. 출퇴근을 시켜줘야 되는 거죠. 이 더운 날 꼭 그런 걸 꼭 합니다. 쓰러지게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맨날 그 문자가 오는데 꼭 이렇게 더운 날 이런 걸 하죠. 또 물론 다리골에 이렇게 경로당을 지으면 좋은데 다리골에는 경로당 지을 데가 잘 없죠. 그리고 휴대폰 안 갔는데. 여기가 경로당이죠.
별로 다 갔어.
<laughs>
예, 이제 갈게요.
예, 일로 탔어.
예.
이래 많아 이래가 해놔.
예. 다음에 봐요.
차오로 가면 되는데.
예.
세대가 안에 타겠지. 어?
응?
이래가 해놔.
새양반 고맙니다.
아이, 아유, 얼른.
예, 다 탔어요.
예, 문 닫고 있어. 아, 됐다.
오늘 세디한다.
아, 내가 오지 마라 했다, 이거.
오지 마.
<laughs>
드라이브도 하고 하겠는데 때문에 그렇다.
엄마는 내 베푸고 없는데 사람이 많을게. <laughs> 사람이 많을게, 그냥.
이러면 뭐 돌리지.
그렇게 볼일 있고 할게, 그냥.
난 안 올라고 한다.
너도 오겠지.
맨날 오더라 모르고.
뭐 두명 그거 왔다.
두 명 오고 세 명도 되고.
오늘요?
아니,
오늘은 아니지만 저번에 할 때도 왔다고.
내일이 지금 전국에 온다 하더라.
내일이요.
누가? 그럼 이리 가있긴 뭐 개마트로 오더라. 아차 하시다 우리가.
잘합니다. <laughs>
아차 하시네.
여기 잘 왔습니다.
오늘 잘합니다.
예.
일일로.
아, 이거 일로 된다.
마음대로 된다.
새양반 잘 왔니?
예. 어, 뜨거워. 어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어.
아나, 야, 이거 좀 가가라. 아나, 이거 갖고.
집에 안 가?
어? 이거 수임 갖다 줘라.
집에 안 가?
간다, 나도.
이거 뭐냐면, 저 가면 저런 거 어머니 얻어옵니다. 뭐, 하여튼, 얻어와요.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다시. 지금 팔을 이렇게 쭉 내밀고 가고 있습니다. 왜냐면 좀 넓게, 원래 이게 와이드인데 넓게 찍으라고 해서 넓게 찍고 있습니다. 아, 흰둥이 좋다고. 아, 자, 자, 올라와요. 더운데 움직이지 마, 흰둥아. 집에 올라가 있어. 엄마가 니 이거 주라던데. 아, 더워라. 아, 더워라. 아.